안녕하십니까. 황금호두 찾기의 신 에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마을회관 완성까지 보여드렸었죠? 이번 영상은 진저섬에서 황금호두를 찾는 걸 중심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맞다 맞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우선 모아뒀던 재료들로 윌리의 뒷방에 있는 배를 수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지금 야시장 기간이라 진짜 괴상한 인어쇼도 한번 보고 야시장 참가 목적이었던 잠수함도 타줄게요. 여기서만 잡을 수 있는 물고기 세 마리가 있어서 물고기 도감을 위해 얼른 잡아주고 집으로 워프해줄게요. 배 수리 자재를 모두 가져다 준 다음날, 배를 항해할 준비가 됐다는 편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진저섬 처음 갈 때 미리 챙겨가면 좋은 준비물들이 있습니다. 상자, 멜론 씨앗, 마늘 씨앗, 밀 씨앗, 스프링클러, 에메랄드, 아쿠아마린, 루비, 토파즈, 자수정, fruit block 다섯 개, 아무 바닥 세 개, 새총, 돌 한 개, 섬광냄비, 농장 토템. 저는 섬광냄비를 평소에 아예 안 써서 그냥 진저섬에 두고 다녀요. 이렇게 챙겨서 진저섬으로 향해줍니다. 처음 배를 타고 이동할 땐 멋진 컷신이 있는데 두 번째부턴 스킵 가능하니 스킵하면 됩니다. 배에서 내리자마자 처음 보는 아이가 있는 곳으로 들어가면 첫 번째 황금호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 앵무새에게 주면 앞으로 못 찾은 황금호두가 어디 있는지 알려줍니다. 바로 옆에 튀어나온 부분을 도끼로 깨주고 나와서 오른쪽에 숨겨진 길로 가면 밑에 살짝 보이는 황금호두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도 얼른 얻어줄게요. 여기는 나중에 다시 와야 하니 기억해줍니다. 이렇게 정글에서 나오면 마그마 요정이 길을 안내해주는데 무시하고 화산 가는 길에 얻을 수 있는 황금호두를 착착 다 찾아줄게요. 새총은 이때 필요해서 가지고 오라고 했던 거였습니다. 이젠 필요 없으니 버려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만 모아도 바로 농장을 열 수 있으니 서쪽 농장을 열어줍니다. 가지고 왔던 상자를 두고 챙겨온 물건들을 모두 상자에 넣어줄게요. 농장에도 숨겨진 황금호두가 꽤 있으니 하나하나 다 찾아줍니다. 여기서 나오는 슬라임들을 잡으면 호두 한 개를 주니 나올 때까지 야무지게 잡아줄게요. 두더지가 있는 쪽은 길바닥으로 세 군데를 막아준 뒤 곡괭이로 캐면 한 개 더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적안의 퀘스트를 받아주고 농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차피 해적안의 퀘스트는 켄트가 없어서 지금 못해요.
다음날 다시 진저섬으로 이동해서 농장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어제 깜빡했던 멜론, 마늘, 밀을 심어주고 발굴터 먼저 해금해주겠습니다. 여길 해금해야 얻을 수 있는 황금호두가 또 쏠쏠하거든요. 폭탄으로 동굴을 막고 있던 바위를 부숴주고 화산으로 향했습니다. 화산에서 얻을 수 있는 황금호두는 총 이십일 개. 열심히 채광도 해주고 몬스터도 잡아줍니다. 돌을 열심히 부숴주면 박쥐 화석도 얻을 수 있으니 폭탄을 많이 가져가는 걸 추천합니다. 화산에서 얻어야 하는 아이템들은 용의 이빨, 잉걸불 파편 등이 있는데 여기 아니면 얻기 거의 불가능하니 꾸준히 돌면서 모아주세요. 옛날에 많이 했던 기억력 게임을 숨겨진 길로 들어가서 해주면 황금 호두 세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전날 놓친 황금 호두들을 더 찾아주고 별장을 해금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진저섬에 비가 오니까 오늘은 여기서 자고 내일 보석새를 발견하러 가볼게요. 보석새는 비오는 날 한 마리씩 농장, 해변, 화산, 정글 총 네 군데에 나타나는데요. 루비가 화산 쪽에 있었으니 화산 모양에 놔주고 나머지 부분은 때려 맞춰주면 됩니다. 혹시나 이게 어렵거나 귀찮으신 분들은 비오는 날마다 와서 어떤 장소에 어떤 보석새가 있나 확인하시면 됩니다. 너무 진저섬만 돌았으니 좀 힐링을 해볼게요. 전 영상에서 나오진 않았지만 미리 얻어뒀던 회원제 카드로 희귀한 허수아비 얻으러 갈 거예요. 도박하러 가는 거 아닙니다, 진짜로. 중간중간 광산을 돌면서 스킬 레벨도 올려주면 겨울 이십이 일 새로운 길이 열렸다는 메시지가 뜨고 mastery 레벨을 찍을 수 있게 해줍니다. 이때 초보 농장주 분들께서는 어떤 걸 먼저 올릴지 고민이실 텐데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농사, 채집, 채광, 전투, 낚시 순으로 추천드립니다. 농사 mastery 레벨을 올리면 이리듐 낫을 주는데 이게 진짜 농사 지을 때 편해지거든요. 작물 수확하는 게 편해지니 작물도 많이 심게 되고 그럼 수확할 때 다시 경험치를 얻는 양이 많아져서 여러모로 추천입니다. 남은 계절은 광산 돌면서 광석들 좀 모아주겠습니다. 이제 슬슬 돈을 불려야 하기 때문에 주개가 많이 필요합니다. 돈을 열심히 벌어야 하지만 크리스마스는 못 참아요. 세바스찬에게 선물을 전달하고 쌤에게 선물을 받았네요. 겨울 마지막 날, 이번 봄부터는 작물을 많이 심어줄 예정이라 농장 정리를 한 뒤 스프링클러를 설치해주고 구역을 길로 정리해주겠습니다.
이 년차 봄이에요. 이번 봄부터는 진엔딩에 맞는 조건을 하나하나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우선 돈을 벌어야 하니 콜리플라워를 잔뜩 사서 심어줄게요. 물론 작년 달걀 축제 때 샀던 딸기 씨앗도 잊지 않고 심어줍니다. 켄트가 펠리컨 마을로 왔으니 해적 아내 퀘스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해적 아내에게 받은 사진을 켄트에게, 켄트에게 받은 토마토 소금을 거스에게, 거스에게 받은 스타듀밸리 장미를 샌디에게, 샌디에게 받은 리모컨을 조지에게, 조지에게 받은 파편을 마법사에게, 마법사에게 받은 지렁이를 윌리에게 주며 목걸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 다시 진저섬의 해적 아내에게 가져다 주면 황금호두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화산 던전을 열심히 돌면 해적 모자를 얻을 수 있는데요. 여기엔 숨겨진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걸 쓰고 해적들이 오는 오후 여덟 시 동굴에 들어가면 벌꿀수를 얻을 수 있답니다. 따란! 그리고 앉아있는 해적에게 말을 걸면 총 세 번의 다트 게임을 할 수 있는데 한 게임에 황금호두 한 개씩 총 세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이에요. 일 년차 봄에 레벨이 되지 않아 잡지 못했던 전설의 물고기를 잡아주었습니다. 이제 중간 점검을 한번 해줄게요. 현재 물고기는 여름에만 잡을 수 있는 문어, 크림슨피쉬, 만새기 세 마리가 남았고 유물이랑 광물은 아직 조금 많이 남았네요. 레시피는 한참 남았고 삼 년차부터는 진짜 돈을 위한 농사를 지을 거라 이 년차 봄 중간인 지금 수집품에 필요한 작물과 요리 레시피에 필요한 작물을 심어줄 거예요. 정리된 게 필요하시면 제 블로그에 엔딩을 위해 정리해놓은 게시물이 잔뜩 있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제 황금호두 백 개를 모아 치의 호두방에도 입장할 수 있으니 치의 퀘스트도 열심히 해줄게요. 여기에 필요한 제작법들이 꽤 많거든요. 몬스터 슬레이어 영웅을 위해서 해골 광산도 열심히 돌아줍니다. 축제마다 파는 허수아비 레시피들은 꼭 얻어야 하니 축제도 참여해줍니다. 여름부터는 자본이 꽤 모여있으니 디럭스 성장 촉진제를 사용해서 한 계절에 세 번씩 수확해줄 겁니다. 만들어 놓은 땅 중 두 곳만 스타프루츠를 심어주고 작은 공간은 요리 레시피 배송품을 위해 여러 작물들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문어, 크림슨피쉬, 만새기까지 잡아주면 모든 물고기 잡기는 완료입니다. 진저섬 갈 때마다 레오에게 선물을 하나씩 주면서 호감도도 쌓아주고 현장 사무소에서 얻은 화석들을 기증해줍니다.
틈틈이 주민들 호감작도 해주고 치의 작물 퀘스트도 해주고 녹색비가 오는 날에는 하루종일 잡초만 베어줬습니다. 축복의 조각상을 만들려면 많은 섬유와 이끼가 필요하니까요. 잘 안 나오던 양서류 화석과 선사시대 두개골이 채석장에서 나와주어서 박물관에 기부해주겠습니다. 여름 마지막 날 치의 작물 오백 개를 배송하고 진저섬에 이제 고대 열매 밭을 만들 거라 고대 씨앗도 계속 불려주겠습니다. 가을 시작입니다. 가을도 역시나 다른 계절처럼 두 곳은 호박을 심어주고 작은 구역은 레시피를 위한 여러 작물들을 심어주었습니다. 선사시대 도구를 유물상자에서 얻을 수 있어서 바로 기부해주고 별방울 하나를 먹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불려뒀던 고대 씨앗 오백오십이 개를 진저섬에 심어주겠습니다. 현재 황금호두 백이십칠 개를 모았고 바나나를 정글에 있는 킹콩에게 바치면 세 개를 얻어 모든 황금호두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바나나가 가을 팔 일에 열려서 그 전까지는 몬스터 슬레이어 영웅을 위해 광산을 열심히 돌아주겠습니다. 우선적인 목표는 슬라임 부리미 반지와 도둑 반지를 얻는 것입니다. 가을 팔 일입니다. 슬라임 천 마리를 잡아서 얻은 슬라임 부리미 반지와 먼지 정령 오백 마리를 잡아서 얻은 도둑 반지, 그리고 바나나를 가지고 진저섬으로 향해줍니다. 미리 모아뒀던 잉거볼 파편 사십 개도 함께요. 바나나를 킹콩에게 바쳐 황금호두를 세 개 얻고 화산 꼭대기층으로 가서 반지도 결합해주겠습니다. 완벽 추적기를 확인해보면 아직 갈 길이 머네요. 그래도 준비를 거의 마쳤으니 다음 영상에서는 엔딩 보고 농장 꾸미는 영상까지 가지고 올 수 있겠어요. 근데 누구랑 결혼할지 댓글로 좀 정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